이 시간 다 같이 욥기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같이 봉독합니다. 구약 칠백육십오 쪽이죠. 시작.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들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삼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아멘. 예, 오늘 지난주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설교하는 통에 지난주에 이 본문을 못 봤는데 오늘은 예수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도 교회를 좀 다니고 있어도 하나님에 대한 제대로 올바른 음, 지식 내지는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상당히 오해하고 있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들은 교회가 잘못했다고 저 회개만 하면 다 용서해 준다 그러더라. 그러니까 제 실컷 짓자. 교회 가서 잘못했다 그러면 다 예수가 십자가에서 대신 용서해 주니까 그런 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서 비꼬는 경우도 있어요. 비꼬 안 믿는 사람들, 네가 뭐 예수쟁이들 교회 가가지고 잘못했다고 회개하면 다 용서해 준다며 뭐 한 잔 먹자라든가 이렇게 하자라든가 이렇게 하는 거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소위 말하면 또, 또 한편에 잘못 안 사람들은 죄지면 하나님께 가서 하나님 벌 준다. 벌 준다. 아, 교회 안 다녀도 예배 안 드려도 하나님 벌 안 주대? 하나님 없나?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 교회 현재 안 나오고 있는 집사님 가운데 몇 년 잘 나왔어요. 그래 이제 상담을 해보니까 이런 소리를 해요. 아니 목사님, 전에는 일요일날 예배 안 드리면 하나님이 나에게 당장 벌 주는가 싶어서 겁났는데 요즘 슬슬 빠져도 괜찮대요. 이렇게 또 말을. 그러니까 하나님을 교회를 오래 다녀도 제대로 모르는 거예요. 예배 빠져도 괜찮대요. 나는 예배 빠지면 막 등산 가고 이러면 큰 벌 내릴 줄 알았는데 안 그렇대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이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도 음, 하나님으로부터 회사에서도 징계받는다 그래요. 회사, 일반 학교에서도 징계받는다. 벌, 못된 짓 하고 규율을, 법을 어기면 학교에서 징계받아요. 회사에서도 징계받습니다. 징계라는 말을 쉬운 말로 하면 벌 받는다. 처벌한다는 거예요. 그, 그 법에, 그 죄에 대해서 상응한 벌을 내리는 것을 징계 내린다고 이 세상에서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벌을 내린다. 그걸 징계라고 해요. 성경에서 또 하나님께서도 징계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오늘 이 십칠 절에도 징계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징계는 일반적인 단어로 해석하면 그냥 벌 준다는 거예요. 잘못에 대한 벌을 내린다. 아주 복잡합니다. 이거 잘 알아야 돼요. 그런데 성경을 읽고 하나님을 알면 징계는 단순히 잘못했기 때문에 벌 내리는 것이 아니에요. 징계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의 의미는 단순히 벌이 아니에요. 우리들을 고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벌, 벌은 단순히 벌로 끝나버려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자녀가 바르게 되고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자녀로 만들기 위해서 벌이라고 해서 어려움을 주는 거예요. 그게 축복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고난이나 또 쉽게 말해서 징계는 전부 축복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똑바로 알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피해버려요. 하나님이 나에게 어려움을 주어서 뭘 목적하고 있는가를 알고자 해야 돼요. 아, 내가 주일날 예배 빠졌더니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어려움 줬다. 이 단순히 예배를 잘 드려야 되겠다, 이런 차, 차원이 아닙니다. 진, 이제 여기 주보에 보면 지난주에 이어서 있는 주보를 내용 이야기 보면 유명한 미국에서 오래된 이야기죠. 백 년 전 무디라는 유명한 설교자가 있습니다. 무디는 뭐 초등학교도 겨우 나온 그런 상태에서 수천 명을 예수 믿게 하고 구원받게 하는 설교자고 목사입니다.
그런데 어떤 성도, 성도라는 말 이 자체가 중요한데, 성도는 예, 하나님의 자녀 된 사람을 성도라고 칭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말은 거룩하다. 하나님이 거룩하니 그 자녀들도 거룩하기 때문에 성도라고 하는 거예요. 현실적으로는 죄를 짓고 있어도 하나님의 자녀가 같지 않아도 그 속에 예수님을 모셨고 예수님의 피를 믿기 때문에 하나님 볼 때는 의로운 자기의 자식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이 세상 사람들을 구분해서 말하기를 성도라고 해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별 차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볼 때는 이 세상 사람들이 다 거부하고 싫어하는 그 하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라 그러고 하나님 볼 때는 거룩한 거예요. 성도는 그런 사람들을 성도라 그러고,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우리가 볼 때는 교인 같습니다. 그런데 그러나 이 예수를 마음속에 모시고 있지 않은 상태에는 하나님의 자녀도 아니고 성도도 아니에요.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 교회 다니는 어떤 여자분이 그 무디 선생님께 물어봤어요. 아, 무디 목사님, 나는 뭐 죄 많이 짓고 내 마음대로 살아도 하나님이 벌 안 하대요. 괜찮대요. 아무렇지도 않대요. 그렇다. 그래서 이제 무디 목사님이 주보 그 잘 읽어보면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방치해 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반드시 잘못된 길로 걸어가면 징계하게 되어 있어요. 징계는 바르게 하기 위한 수단에 불과해요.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주보에 나와 있죠. 어, 주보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사실입니다. 징계는 자녀들에게만 합니다. 남의 자녀가 도둑질하는데 내가 주제넘게 그 아들 매질할 수가 없어요. 내 자녀가 잘못했을 때 그 부모가 눈물을 머금고 매질하는 거예요. 뭐 때문에? 그 자식이 나쁜, 그러한 나쁜 짓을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징계라는 의미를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본문에서는 징계를 업신 여기기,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다. 이 세상에서는 이 말이 안 통합니다. 징계는 벌이기 때문에 안 통하는데 욥 친구들하고 욥하고 대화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다. 할렐루야. 복이 있다는 거예요. 복이 있어요. 복이 있음을 믿읍시다. 왜 그렇게 복이 있다고 하느냐? 내 스스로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어떤 것이 걸려 있어요. 그걸 버려야 되겠는데 그것이 잘못인데 내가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은 바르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 막혀 있단 말이에요. 꾹 구부러져 있어요. 물이 잘 흐를 수가 없어요. 파이프가 쭉 곧게 있어야 되는데 파이프가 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물을 위에서 내려보내는데 휘어져 있으니까 이게 물이 안 흘러가는 거예요. 조금밖에 흘러가지 않는 거예요. 그걸 바르게 하는 작업이 저쪽 반대편에서 망치를 때려 이게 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싹 내려가. 그런 의미로 해서 징계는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징계할 때 그 자녀가 굉장히 아파하죠. 아파할 때 어떻게 하시냐? 바르게 했잖아요. 아플 것이다 알고 아프게 하시다가 삼해 주신다. 너 이거 바르게 내가 망치 하나 때렸을 때 굉장히 아팠지. 삼해 준다. 빨리 에, 나을 수 있는 약을 삼해 주시며 삼해시며 징계를 통해서 상해요. 아파요. 마음이 주로 마음이 아파요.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쳐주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징계는 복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대해서 하나님을 제대로, 징계는 우리를 더 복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채찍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징계를 받을 때 뭐라고 우리가 반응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감사합니다, 주님. 그래서 너희는 범사에 감사하라. 내가 좋아하는, 내가 원하는 일이 잘 될 때, 하나님 좋게 해줄 때만 감사를 하는 이 세상에서 우리들이 원하지 않고 고통이 따르고 아픔이 따르는 일을 하나님이 나에게 일어나게 하여도 감사해야 된다는 의미가 바로 이와 같은 의미입니다.
할렐루야. 에, 하나님은 우리들의 그 행위, 죄를 지었다, 도둑질했다, 싸웠다, 간음을 했다, 거짓말했다, 남을 미워했다, 갖가지 죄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행위 이전에 우리를 뭘 고치고자 하시느냐? 그 행위 이전에 우리는 행위를 많이 보고 행위를 가지고 거론하는데 하나님 그렇지 않습니다. 그 행위가 어디서 나오느냐? 마음의 중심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은 마음 중심을 이런 징계를 통해서 고치고자 합니다. 사랑이 없고 무정하고 냉정한 사람, 사랑할 수 있는 심령을 만드는 거예요. 할렐루야. 시편 오십일 편 육 절에도 보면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중심이 진실합니다. 중심을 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목적 가운데 최종적인 목적이 뭐냐? 하나님 아버지를 최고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기 위한 작업입니다. 소소한 이런 죄가 가지고 우리가 거론하지만 우리가 정신을 딱 차리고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나를 이 땅 위에 살 동안에 나를 단련하시고 징계하시고 고난을 주는 목적이 뭐냐? 내 복을 받아서 많이 누리게 하는 것이 목적 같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의 심령이 세상을 사랑하고 헛된 것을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들을 고치고자 합니다. 징계의 목적이 그렇습니다. 사소한 한 가지, 두 가지 이런 게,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채찍질이 따르고 있다는 것을 느껴야 돼요. 뭘 위해서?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최고로 의지하는 사람이 자녀가 되게 하기. 그래야만 하나님의 축복을 최고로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이 축복을 자기의 배를 두드리고 자기의 호의호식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을 모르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최후, 세상을 알리게 하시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들을 이렇게 양육해 가십니다. 우리 최고의 목적이 뭐냐? 눈을 열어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 주위에 있는 심지어 내 남편, 내 자식, 내, 남, 내 아내, 내 부모, 형제까지라도 예수를 알리는 것이 우리 삶의 존재의 목적이라.
우리는 이 세상의 가치관에 의하면 내가 호의호식하는 것이 목적 아니. 나를 위해서 나의, 내가 호의호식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만나 뵙고 하나님이 심판을 권하는 천국에서 나는 아무 빈털터리 될 거다. 그래서 영원한 것들 소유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다스림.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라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 찾아봐. 아, 나는 못된 짓 해도 뭐 괜찮대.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거의 아닙니다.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징계 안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자녀는 반드시 징계하신다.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 시 히브리서 팔 장 아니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 시작. 징계 없으면 사생자라는 거예요. 아, 예수 믿는데 왜 이런 고난이 자꾸 자꾸 어려움이 찾아오느냐? 친아들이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징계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우리를 바르게 해서 복되게 하기 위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눈물 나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십일 절에서 십삼 절 시작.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다. 의와 평강의 열매. 할렐루야. 진정한 평강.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는 의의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다 우리가 불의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도 실제적인 의, 아, 저 사람은 정말 모든 일이 발라. 저 사람이 하는 모든 일은 사사로운 그런 게 없어. 저 사람이 하는 일은 정말 믿을 수, 거짓이 없어요. 그 사람이 하는 모든 일들은 의로 나타납니다. 또 하나님이 행하시고자 하시는 열매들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행하시고자 하는 목적의 열매의 결과들은 거짓이 없어요. 순전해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하는 일에는 거짓이 말보다도 그게 거짓이 위선이 많이 섞여 있을 수 있어요. 그래 순전하게 의와 평강의 열매를.
연단 받아야 돼요. 아까 우리 국집사님 찬양할 때 정금같이 나오리라. 욥은 그거 알았어요. 또 십이 절 십삼 절 시작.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징계를 통해서 고침받으라. 고침의 목적, 최후 목적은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고 형제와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사람으로 만드시고자 하시는 것이 최고의 하나님 목적이에요. 사랑이 흘러나오는 사람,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 내 이기심에 똘똘 뭉쳐있던 사람이 징계를 통해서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 내 자신을 믿던 사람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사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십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깎아져 되어가는 거예요. 연금술사 보니까 연금술 저 금을 다루는 사람 반지 만들고 이렇게 그 텔레비에 보니까 그 금 이런 거 깎아가지고 막 보니까 아주 문지 같은 걸 흙덩이로 이렇게 반죽을 해가지고 어, 다시 금을 그 흙덩이 같은 데서 골라내는데 보니까 강력한 몇천도 불을 계속 몇 분 하니까 순전한 금들이 한 요만하게 모이더라고요. 그 열을 가하니까 그 흙 속에 있던 금, 문지 같은 금들이 다 녹아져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금은 금끼리 형체를 딱 바뀌어요. 그래서 오늘 욥기가 욥기 이십삼 장 십 절도 한번 해봐요. 욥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있었어요. 고통스러울 때는 굉장히 고통스러워했지만 이 찬양을 우리가 했지만 실제적인 성경 내용을 봅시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시작. 그런, 아, 팔 절에서 십 절 시작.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고. 이게 욥의 탄식이에요. 아, 그래 보이지 않는다. 내 이, 내가 이런 고통을 당하는데도 하나님을 아무리 배우려고 해도 아무리 찾아도 하나님 안 나타나죠.
믿음이라는 것은 믿음, 하나님의 그 존재에 대한 믿음, 어떤 감각적인 것이 아니고 마음속에 굳건한 그분에 대한 신뢰. 하나님도 만날 수 없구나. 괴롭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은 다 보고 계세요. 그런데 이런 상태에 있는 자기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자기의 마음속에 집어넣어버려요. 아, 나를 이렇게 하셔서 나를 정금같이 만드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시구나. 미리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시작 십 절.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할렐루야. 예수 잘 믿으면, 예수 잘 믿는다는 말이 하나님 최고로 사랑하고 형제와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 예수를 잘 신뢰하고 따라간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되기 전에 하나님은 그와 같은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들을 단련하신대요. 이 예수쟁이들 교회 가서 자, 잘못하시면 예수 십자가에서 죄 지어 저 대신 벌 받아주니까 고백만 하면 다 용서된다며. 맞아. 그러나 우리의 마음을 징계를 통해서 이렇게 만들고자 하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고, 또 우리 사람 따라 다 달라. 하나님은 우리들을 각기 체질에 맞게 우리들을 이렇게 순금, 정금같이 만들기 위한 작업을 이루어 가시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 속에 꽉 집어넣고 있어야 돼요. 아, 주님께서 나를 정금같이 만들기 위한 작업이심을 내가 믿고 징계받는 자는 복이 있다는 이 말을 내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호세아 육 장 일 절 사 절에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사미어 주실 것이니라. 우리의 모든 죄악을 그냥 용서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의 처참한 고통과 죽음을 통해서 죄값을 대신 담당하심으로 우리를 믿는 자들을 자녀 삼아 주시고 자녀된 우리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든지 사랑하시고, 그러하나 우리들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게 하기 위하여 우리들을 끊임없이 채찍과 은혜로 축복으로 징계를 통하여 정금같이 만들고자 하는 하나님을 알고 우리들이 잘 따라가며 원망하지 않고 진정으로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의 사랑을 믿고 따라가는 우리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